네, 안녕하세요. 푸근한 공인중개사 이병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이천시 사음동에 위치한 현금이 필요 없는 신축빌라 가지고 왔습니다. 분양가는 정말 저렴하고 합리적인데 건축주 요청으로 공개가 불가하기 때문에 유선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집의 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먼저 첫 번째 포인트는 외부 공간입니다. 완전 평지에 대로변에 입지해 있는 현장이며 총 6개 동 대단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내부 공간입니다. 사실 면적은 그리 넓지가 않기 때문에 2에서 3인 가족에게 추천드릴 수 있겠고, 하지만 모든 방마다 키 큰 창을 설치해서 개방감은 확실하게 잡은 그런 현장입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 입지입니다. 서이천 IC와 신둔 도예촌역까지는 자차 10분 이내로 이동이 가능하겠고, 이마트와 이천 중심지까지도 자차 5분에서 10분이면 충분한 괜찮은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집 어떠한지 저랑 함께 보러 가시죠. 네, 먼저 완전 평지에 대로변에 입지해 있기 때문에 어디로든 나가기 좋고, 주차는 세대당 150% 1.5대까지 가능합니다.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네, 전실 공간에는 전신 거울이 부착되어 있어서 스타일 체크에 용이하겠고요. 이제 들어가서 거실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넓은 전용 면적은 아니지만 2, 3인 가구가 거주하기에 적합한 면적을 가지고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이제 돌아서 거실과 주방을 함께 잡아드려 봤고, 이제 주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주방도 전체적으로 아담하게 나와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기역자 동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넉넉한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다용도실 공간이고요. 이제 다시 돌아서 나머지 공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을 보여드렸으니 이제 안방으로 이동해 볼 건데요. 안방에는 키 큰 창을 설치해 놨기 때문에 막힘없는 좋은 개방감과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오른쪽으로 돌면 붙박이장과 화장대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안방 욕실 위쪽으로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크지 않은 욕실 공간입니다. 이제 안방까지 모두 보여드렸고 서브룸 공간으로 한번 이동해 볼 텐데요. 첫 번째 서브룸 공간에도 창이 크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앞쪽과 뒤쪽에서 모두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공용 욕실 공간은 안방 욕실과 다르게 넓게 마련되어 있고 샤워 파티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두 번째 서브룸까지 큰 창을 설치해 개방감에 신경을 쓴 그런 현장입니다. 거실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경기도 이천시 사음동에 위치한 현금이 필요 없는 신축빌라의 모든 공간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